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입니다. 정철의 한시 한수 더 보시겠습니다. 가을밤에 지었다는 추일작이라는 한시가 있는데요. 한번 감상해 보시겠어요? 자, 정철 저번에 말씀드렸죠? 조선시대의 최고의 서인의 영수였고요. 우리는 가사문학으로 많이 알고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광해군을 그 선조의 뒤에 임금으로 추천하면서 선조의 눈밖에 나서 귀양 가듯이 쫓겨나게 되는데요. 임진왜란을 겪은 그의 생애 말기에 쓴 시입니다. 어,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이 났으니까 일 년 만에 돌아가시는 거잖아요. 그의 생애 말기에 쓴 시만큼 좀 쓸쓸합니다. 가을비와 풀벌레 소리의 계절의 변화처럼 정철 또한 이렇게 늙어가는구나, 나도 한 시대를 다 누리고 가는구나 해서 자기 늙음을 한탄하는 의미가 좀 들어있습니다. 그거 보시고 보면 더 재밌습니다. 어, 추일작이라고 해서 가을밤에 지었다라는 정철의 시고요. 오원이기 때문에 두 자, 세 자 끊어 읽으면 돼요. 산, 우, 야명, 음, 야명죽이요. 초층, 추군상이다. 유년, 나하주, 백발, 불금장이다 라고 했습니다. 다섯 자니까 오원 절구 보시고요. 짝구에 운자 넣어야 되는데 상자와 장자 넣습니다. 발음이 아발음과 이응, 아발음과 이응. 자, 중성과 종성이 가기 때문에 운자 같이 보죠. 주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 생을 마감하기 전에 나, 늙어서 썼기 때문에 참 흐르는 세월 잡을 수 없는 자기의 인생을 이렇게 시에 녹아냅니다. 사람이 한 생을 마감할 때 좀 후회스럽잖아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았을까? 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았을 것을, 이런 생각하면서 음, 가을밤에 이 사람이 느꼈던 감정을 한번 볼게요. 자, 우리도 한번 보지요. 산의 야명죽이라고 했습니다. 산, 우, 산속에 뭐가 내려요? 비가 내리고요. 야명우. 근데 그 밤에 거기서 뭐가 울듯이 밤새 대습이 울린다. 자, 산에 비가 내리는데 산속에 있는 나무들의 비가 뚝뚝 떨어지니까 꼭 대나무가 울고 있는 것처럼 느꼈다고 합니다. 어, 우리가 행복하면 꽃이 활짝 펴서 아름답고 나를 보고 웃는 것 같고, 내가 시련을 당하면 그 똑같은 꽃도 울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당신 마음이 우울하니까 이 산비에도 대나무들이 비를 맞는 것이 꼭 울고 있는 것처럼 느껴졌나 봅니다. 자, 두 번째 풀초 벌레춤입니다. 풀과 벌레가 가을 추 가까울 건 침상, 자기의 침대겠죠. 자기 방.
그랬더니 가을 풀벌레 소리가 내 침상에서 가까이 들린다라고 했습니다. 풀벌레 소리가 가을이 되니까 더 가깝게 들린다. 음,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초가을에 새벽에 늦게 풀벌레 소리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때 일기 쓰고 글 쓰고 책 쓰고 책 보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어, 어느 책 보니까 그 가을 벌레 소리가 제일 좋게 들릴 때는 초가을 기온차, 아침과 저녁, 그 다음 낮 이런 기온차가 심할 때 풀벌레 소리가 더 청명하고 크게 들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절이 바뀌는 그때에 벌레 소리가 정말 좋게 들리는데요. 아마 정철도 가을 풀벌레 소리가 여름에도 분명히 벌레 소리가 있었을 텐데 그때 들렸던 가을 벌레 소리가 아주 아주 좋게 들렸나 봅니다. 풀벌레 가을 소리 침상에 가까이 들리네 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전환점인데요. 유년, 흐를 유, 흐르는 세월, 해년, 어찌나 오를까 머무를지 어찌 머무를 수 있겠느냐. 정말 여기에서 최고의 어, 세월, 흐르는 세월 잡을 수 없는 마음이죠. 흐르는 세월 어찌 머물게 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은 반어법으로 할 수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백발 불금장이다. 흰머리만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걸 불금 막을 수가 없구나. 인생 무상을 정확히 느끼죠. 어느 사람한테 세월이 비껴가고 어느 사람한테 세월이 그냥 쉴 수 있겠습니까? 어느 우리 다 어느 순간이 되면 다 죽게 되는데요. 이때 정철이 생을 마감할 그때쯤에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우리가 그런 삶을 좀 생각해 보니까 더 팍 와닿지 않아요? 한번 시를 한 편 잘 보시면 산, 비 내립니다. 산속 빗줄기가 밤새 내리니 대나무들이 밤새 웃는 것 같이 들리고요. 풀벌레 소리 가을 침상에 더 크게 청명하게 들리고 그 다음 이 흐르는 세월 어찌 머물게 내가 잡아둘 수 있겠느냐. 백발만 길게 길게 길어나는데 그것도 금, 불금입니다. 막을 수가 없구나. 흐르는 세월 막을 수 없는 정철의 인생 무상을 감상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가을밤의 시 한 편 보셨습니다. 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한 시 감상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